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의 공인중개사 정직한강팀장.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김영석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입지적으로 굉장히 선호할 만한 지역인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2, 3분 내에 편리하게 갈 수 있고 버스 정류장이 무려 도보 1분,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완전 평지일 뿐더러 단지 내에서도 가장 큰 평형대, 금액도 2억 중반 미만, 2억 초중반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양벌리에 대한 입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역이 차로 10분 이내 도달할 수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같이 학군이 같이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좋습니다.
자녀분들 있으시다 그러면 양벌리가 1순위로 꼽힐 정도로 자녀분들 키우시기 좋은 학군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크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네.
집에 대한 느낌은 좀 어떠셨나요?
대형 평형이고요. 드레스룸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가장 크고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이나 안방 화장실이나 방 공간 대부분 굉장히 큰 공간이기 때문에 빌라에서는 큰 대형 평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집의 매매가 2억 3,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수중에 현금 없으시더라도 매매가 전액 대출 가능할 수 있겠고요. 매매가 전액 대출 시 월 납입액 원금이자 포함해서 80만 원 중반대 내 집 마련 가능하겠습니다. 이 모든 조건은 직장인이시라면 누구나 가능하겠고요. 사업자분과 프리랜서분도 판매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입지가 뛰어나면서 평형이 굉장히 넓은 가성비 좋은 집 어떠한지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부지런히.
오늘 보실 집은 양벌리에 위치하여 있으면서 완전 평지에 위치하여 있고요. 건물 외관 보시면은 하부는 석재, 그리고 상부는 조적, 벽돌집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단열적인 부분 내구성 좀 더 뛰어나겠고요. 주차 공간은 야외 주차로 기본적으로 세대별 한 대 주차 가능하겠고요. 오늘 안내드릴 집 3층에 위치하여 있고 엘리베이터 없어서 계단 타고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신발장 공간 들어오시면 정면에 신발장 3칸 공간이 있고요. 중문 통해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집 안내해드리기 전에 한 가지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 집주인분 주말에 쉬고 계신데 이제 자녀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 장난감들 가지고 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일반 가정집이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실 공간 보시면은 거실 사이즈, 지금 장난감들 제한다 그러면 굉장히 넓은 면적인데요. 오늘 보실 집은 전용 면적 22평, 일반적인 빌라의 전용 면적 4평에서 5평 정도 좀 더 넓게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4인용 소파 놓는 자리 문제 없고요. 앞으로 나오는 향도 남향으로 나와 있어서 집 채광도 밝고 집 훈훈한 훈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뿐만 아니고 앞쪽으로 베란다 공간 일부 나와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 샤시가 총 3개, 앞으로 2개, 안쪽으로 하나. 단열적인 부분도 뛰어나겠고요. 뭐 빨래 넣으시거나 지금 자녀분 모래놀이 이런 것도 놓고 사용하시는데 공간 활용하시기도 좀 더 좋겠습니다. 앞쪽으로 외경도 한번 보실게요. 자, 앞쪽으로 전경 보시면은 시원하게 막힘없는 시원한 뚫린 view를 보고 있는데요. 단지 내에 있다 그러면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동간view 가리는 경우 있는데 앞쪽으로 막힘도 없고 채광도 좋은 집이겠습니다.
자, 다시금 전체적인 느낌 보실 텐데요. 장난감도 제한다 그러면 넓은 면적의 평형 사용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 보시면은 주방에 식탁 자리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식탁 등 아래쪽으로 옆으로 놓으신다 그러면 6인용까지도 놓는데 부족함 없을 정도로 주방 공간 크게 나와 있고요. 냉장고는 양용 냉장고 한 대짜리 공간, 그리고 싱크대 상판 기역장으로 나와 있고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조리하시고 환기시키시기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요즘에 세탁기, 건조기 두 대로 놓는 것도 문제 없겠고 벽면 쪽으로는 추가적인 냉장고 자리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내드리는 곳의 위치, 경기도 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양벌리 같은 경우는 완전 평지에 있으면서 역도 멀지 않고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는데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는 불과 300m밖에 되지 않아서 안전하게 도보 통학한다 그러면 3, 4분 내로도 통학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안방 넓게 나와 있는데 안쪽으로 화장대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 드레스룸으로도 일부 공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안쪽에 안방 화장실 일반 작은 방 정도 사이즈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욕조 사용하시는 것도 문제 없겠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5분 내로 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파트 생활권 말씀드렸는데요. 아파트 단지가 크게 자리 잡고 있다 보니 생활 인프라 편리하게 장 보시거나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집만 정리된다 그러면 집 굉장히 넓은 평형에 금액대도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지금 금액대 2억 초중반에 전용면적 20평 넘는 양벌리의 집이라 그러면 가성비 뛰어난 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많은 분들 문의 주시는 내용, 이제 현금 수중에 없으시더라도 매매가 전액대출 가능하다 말씀드리는데요. 해당 집 같은 경우도 매매가 전액대출 가능할 수 있겠고요. 월 납입액 전액대출 시 80만원대 내 집 마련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